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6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잠언 29장 1절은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경고하는데도 그것을 무시하고 계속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은 결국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합니다. 지금 바로가 그런 모습입니다. 우레소리와 우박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알았지만 여전히 고집부리며 불순종하는 바로의 모습은 패망으로 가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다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신 이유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다는 말씀이 바로가 고집을 부리도록 시켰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로를 단번에 쳐서 복종하게 만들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가 하나님 앞에 자기 고집을 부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말입니다. 바로가 그렇게 자기 고집을 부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증거를 보여주기에 충분한 사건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재앙을 주신 목적을 설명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2절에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표징을 자손들에게 전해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다음 세대에 대해 지극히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권능을 알게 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바로를 단번에 무너뜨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바로 이끌어내셨다면 하나님을 이렇게 묵상하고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단계를 거쳐가며 바로를 다루신 것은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분명히 드러나고 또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재앙에 대해 다음 세대에게 마치 무용담처럼 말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두려워하게 만들어주기를 원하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금 바로에게 들어갔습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그가 겸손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불순종하고 계속 거짓말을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백성들을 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정확히 알려주십니다. 희미하게 말씀하시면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확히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해야 했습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만일 그가 순종하지 않고 백성들을 보내지 않는다면 이번에는 메뚜기 떼를 보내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지금 우박에 상한 애굽 백성들에게 메뚜기 떼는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메뚜기 떼는 지나가면서 푸른 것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어치웁니다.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바로에게 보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메뚜기 떼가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이 농사를 짓고 안정되게 생활하는 것에 대해 이웃나라에게 자랑하며 스스로를 높였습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그들이 지혜롭고 또한 나일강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그 교만함을 완전히 꺾어버리고 계십니다. 우박으로 인해 그들이 농사하는 것들의 일부가 망가졌는데 이제 메뚜기가 오면 그들의 그 농사가 완전히 다 망치게 됩니다. 그들이 섬기는 풍요의 신이나 농사의 신이 아무것도 아니며 나일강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바로에게 경고하고는 그 자리에서 나와버렸습니다. 바로는 모세의 경고에 주의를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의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경고를 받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에 실수하게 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바로는 자기에게 주어진 중요한 결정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마음이 교만했고 또한 자신을 신과 동일한 존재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우리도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바로처럼 순종하지 않고 고집을 세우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 27절에서 29절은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그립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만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바울에게 적은 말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말이 적으나 많으나 모든 사람이 다 자신처럼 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했는데 그의 세속적인 욕구로 인해 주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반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에 무감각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습니다. 아그립바 왕이나 바로나 모두 하나님께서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겸손히 순종해야 했습니다. 오늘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